최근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 중에 천국을 배경 소재로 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과 동물들이 천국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상상적으로 그린 드라마입니다. 그 드라마 속에는 강아지들도 사람의 모습을 하고 등장을 하는데요. 이 강아지들이 우연히 교회에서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라는 가르침을 듣고 난 후 이들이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곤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밥이 내 앞으로 올지어다. 전생에 유기견이었던 이 강아지들은 먹을 것을 얻기 위해 사람들에게 애교도 부리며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 앞으로는 그렇게 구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믿음으로만 기도하면 먹을 것이 생기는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가 꼬박 지나도록 밥이 올지어다, 밥이 올지어다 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이들 앞에 먹을 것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던 강아지들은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강아지가 옆에 있는 강아지에게 너 혹시 마음속으로 밥 주세요라고 기도했냐면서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며 너 때문에 밥이 생기지 않은 것이라고 타박하기도 했습니다. 그저 하나의 귀엽고 웃긴 장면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을 제법 잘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떠한 어려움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그렇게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것을 주세요. 저것을 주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을 들은 사람은 또 이렇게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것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드라마 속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기도에는 한 가지 모습이 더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것을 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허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습니다.
이 세 번째 기도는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사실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진짜 괜찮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누군가는 진짜 그렇게 고백하기도 하겠지만 더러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실 것 같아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마음 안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하면 기도의 응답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서 잘 들어주실까 고민하며 방법을 찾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니까 되더라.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더라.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 서로 조언과 충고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며칠, 몇 달, 혹은 몇 년, 오랜 시간 같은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라며 진이 빠지도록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씨름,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 씨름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기도의 씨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성경에서도 하나님과 씨름했던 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유명한 인물 야곱입니다. 이 시간 야곱의 씨름과 우리의 씨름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지금 이 상황은 야곱이 삼촌이자 장인이었던 라반의 집에서 나와 고향 땅으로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라반의 집에 거하며 가족을 이루었고 수많은 가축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 거했던 이유는 형 에서를 속여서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고 그로 인해 형에게 보복을 당할까 두려워 도망을 갔기 때문이죠. 야곱은 또다시 라반에게서 도망치듯 나왔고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 야곱의 마음에 한 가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형이 과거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하여 분노하고 보복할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형의 보복이 두려웠던 야곱은 형에게 먼저 심부름꾼을 보내어서 내가 이곳에 왔으니 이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심부름꾼이 돌아와 말하기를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에 성경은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야곱은 분주하게 에서의 보복을 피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가 생각해낸 방법은 자신의 가족과 가축들을 여러 무리로 나누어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무리를 종들의 손에 맡기어 모든 무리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자신보다 앞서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종들에게 지시하기를 먼저 보낸 가축대가 에서를 만나면 이 가축들은 야곱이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입니다 라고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해서 에서의 마음을 달래고 그럼에도 에서의 분노가 풀리지 않아서 가축대를 공격할 경우 자신과 뒤따르는 무리들은 다른 길로 피해 도망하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친 야곱이 그날 밤을 보내게 됩니다. 걱정과 불안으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는지 야곱은 밤중에 다시 한 번 더 일어나서 자신의 가족과 모든 소유들마저 먼저 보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제 그곳에 홀로 남아 있습니다. 그때 홀로 있는 야곱에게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후에 야곱은 이를 두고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고백하죠. 야곱이 만난 것은 야곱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있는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씨름을 하셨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고요함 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에서를 만날까 두려웠던 야곱은 분주하게 머리를 굴리고 몸을 움직이며 에서의 보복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실행했습니다. 그런 야곱의 분주함이 모두 사라졌을 때 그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모색하고 난 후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모두 다 끝났을 때 이제는 곧 눈앞에 닥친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는 일밖에 남지 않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분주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상황 속에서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 하고 계셨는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분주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생각과 행동이 멈추고 고요함 가운데 홀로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는 동안에도 너무 분주합니다. 기도해야 할 내용이 많아서 혹은 너무 간절해서 마음과 생각이 고요해지지 않습니다. 이미 내가 생각해낸 방법으로 열심히 무언가를 진행하면서 하나님을 찾느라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타이밍은 드리지 않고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나님 앞에 쏟아 놓느라 바쁩니다. 그렇게 한참을 나의 말만 하면서 오랜 시간을 기도하고 나면 내가 이렇게 오래 기도했구나 뿌듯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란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입니다. 대화는 나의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듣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기 위해 우리의 주변 상황과 마음과 생각은 고요해져야 합니다. 잠잠해져야 합니다. 오롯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과 생각을 모으며 영혼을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씨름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눈을 감고 있어 보십시오. 과연 그 상태로 얼만큼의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까? 아마 몇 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들이 떠오르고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연약함은 결코 고요함 가운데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하나님을 만난 엘리야는 거센 바람 속에서도 아니고 지진 속에서도 아니고 불 속에서도 아닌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가고 난 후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을 거십니다. 그 음성을 듣기 위해, 그 음성에 나를 집중시키기 위해 우리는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합니다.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환경 속에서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시겠습니까? 모든 분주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행동의 분주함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분주함까지도 내려놓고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내려놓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 기도의 씨름을 해내십시오. 그리하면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 내가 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하는 이유는 나를 꺾기 위해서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이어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 나의 뜻을 꺾어야 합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하나님께서 야곱과 씨름을 하시다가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허벅지 관절은 엉덩이 뼈를 말하는데요. 이 뼈는 우리의 몸에서 힘의 균형을 잡아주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하다가 엉덩이 뼈가 어긋난 야곱은 그 힘의 균형이 무너져서 평생 다리 저는 자가 되었죠. 이때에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이 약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을 이기고자 했던 야곱의 집착이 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곱의 인생은 평생 다른 사람들과 씨름하는 인생이었습니다. 형 에서와는 장자권을 놓고 씨름하였고 삼촌이자 장인이었던 라반과는 원하는 아내를 얻기 위해 그리고 재산을 모으기 위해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씨름에서 야곱은 기어코 이겼고 기어코 살아남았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늘 이렇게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씨름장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야곱은 또다시 살아남기 위해 씨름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야곱은 상대를 이기기 위해 기를 쓰고 매달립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우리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얻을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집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는 기도를 해보았다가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도 기도해 보았다가 다 내려놓으며 기도하라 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다는 기도도 해봅니다.
이 방법 저 방법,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만한 방법을 다 사용하며 기도를 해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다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못한 채 시종일관 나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가 받아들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꺾기 위한 것이 기도입니다. 계속해서 나의 뜻으로만 하나님을 이기려고 할 때 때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억지로 쳐서 엎드러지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억지로 쳐서 엎드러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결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 반드시 이루셔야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말이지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내용을 알고 계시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하며 그 일을 피하지 말고 바벨론에 가서 정해진 기한을 채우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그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끝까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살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애굽이나 다른 민족을 의지해서라도 살고자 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은 자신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꺾고자 씨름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끝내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그들을 엎드러지게 하셔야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내고 내 뜻을 꺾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위한 씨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고난을 앞두시고 그 고난의 잔이 자신에게서 떠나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꺾고자 하는 기도가 아닌 자신의 뜻을 꺾고자 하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처럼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성이 악하고 연약한 우리는 내 뜻을 꺾어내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내 뜻을 꺾어내기 위해 우리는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합니다. 나의 뜻만을 고집하여 하나님을 이기고자 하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낼 수 있는 기도. 분별해 내었다면 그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기도의 씨름을 해내십시오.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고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고 우리의 영성은 깊어지며 그런 우리의 삶에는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밤새 야곱과 씨름을 하시다가 날이 새려 하니 이제 가고자 하셨습니다. 그때 야곱은 자신을 축복해 주지 않으면 절대 갈 수 없다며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물으셨습니다. 그가 자신을 야곱이라 소개하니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바꿔주셨습니다. 앞에서부터 이어진 맥락을 고려해 볼 때 이는 다소 생뚱맞은 전개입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자신만의 방법으로 에서의 보복을 피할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를 살려달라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밤을 지새며 야곱의 관심사는 온통 또다시 마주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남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기대하고 바랬던 것은 너의 생명이 안전할 테니 걱정하지 말고 가던 길을 가라 라는 축복의 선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자신이 밤새 씨름하던 이가 정확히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겠으나 그저 평범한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야곱은 그를 통해 에서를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얻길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그런 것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뜸 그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물어보신 것은 단순히 이름만을 물어보신 게 아니라 그의 지난 삶을 물어보신 것이었습니다. 그가 그동안 어떤 사람으로 살아왔는가를 물어보신 것이죠. 이에 야곱이 야곱입니다 라고 대답하였을 때는 그의 이름만을 대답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삶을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형 에서를 속이고 그의 것을 빼앗았던 삶, 삼촌이자 장인인 라반의 눈을 가리고 재산을 늘렸던 삶. 그동안 야곱은 그 이름답게 살아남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다른 이들의 뒤꿈치를 잡으며 속이며 살아왔습니다.
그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바꿔주신 것이죠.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으로 전해지는데요. 여기서 이겼다라는 것은 야곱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이긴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보다 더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과 함께 싸워 이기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의 힘으로 이기는 것을 말합니다. 훗날 이 이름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이름이 되죠. 그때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뜻이 됩니다. 지금까지 남들을 속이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야곱의 정체성, 그 존재의 가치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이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진짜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장 눈앞에 있는 상황이 아닌 보다 더 먼 미래를 내다보셨습니다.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지금 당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보다 더 본질적이고 보다 더 중요한 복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당장 눈앞에 닥친 일들만을 바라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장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에 주목하지 않으십니다. 보다 더 크고 넓은 미래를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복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께서 진짜 주시고자 하는 복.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를 넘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 기도의 씨름을 해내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어떤 씨름을 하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인해 하나님과 씨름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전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어떠한 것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우리가 익히 들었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여전히 이를 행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하는 이유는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것이고, 그 음성 앞에 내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위한 것이며, 그리하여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아닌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축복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한 주간 저와 여러분의 삶이 기도의 씨름 끝에 이와 같은 승리를 얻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은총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언제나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가운데 우리의 고집과 교만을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향해 항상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